일어나, 전화 왔는데? 누구 전화지? 위, 이래 전화 왔어. <laughs> 위, 위, 위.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비 나비
나비야, 나비야,
이거 여우네 여우 여우 fox. What does the fox say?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류스토리입니다. 오늘 나눠볼 얘기는 백일 아이의 발달사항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어제 저희는 일한이가 저희를 100일 잔치에 초대해줘서 간이 100일상을 한번 차려봤는데요. 그 영상 카드로 확인하시고요. 그러면 오늘 나눠볼 얘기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백일 아이의 발달사항 첫 번째는 잘 웃어요. 80일 때부터 조금 웃기 시작하긴 했어요. 했지만 100일 정도 되니까 아기가 아이 컨택을 좀 많이 하기 시작했어요. 정말 좋아서 웃는구나 라는 느낌을 받기 시작했어요. 보통 보면 배냇짓이라고 하죠. 배냇짓을 하는구나, 그냥 웃는 표정이 보이기만 하는구나 라고 느끼는데 80일, 100일 정도 가까워지면 아기가 정말 웃기 시작해요. 두 번째 발달 과정은 응시하기 시작해요. 눈으로 뭔가 잘 보이기 시작하나 봐요. 그래서 뭔가를 계속 응시하기 시작해요. 모비를 봐도, 그리고 엄마가 지나가도 아빠가 지나가도 엄마 아빠를 눈으로 계속 따라가고 어떤 것에 대해서 응시하기 시작해요. 지금 보시면 저희가 밥 먹고 있을 때 아기를 눕혀놨을 때 모습입니다. 아기가 계속 저희 쪽을 응시하고 있죠. 세 번째 발달 사항은 여러분 뒤집기를 시작합니다. 저희 100일쯤 되면 반 뒤집기라고 하죠. 반쯤 누워있다가 뒤집는 거, 요까지만 저희 아기는 하는 것 같아요. 다른 아기들은 발달사항이 빨라서 아예 풀 뒤집기를 다 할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리 아기는 반 뒤집기 정도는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유, 네, 아유, 일어났네. 머리 이렇게 붕붕 해서 일어났지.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이 생기기 시작한 것 같아요. 물건이나 소리나 사람이나 좋아하는 것이 분명히 생겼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구분 짓기 시작했어요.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 구분짓기 시작해서 개인적으로 요즘은 육아를 하면서 되게 긍정적인 변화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예전에는 애기가 이거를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모르고 그냥 키우기 시작했었는데, 아, 이건 좋아하는구나, 아, 요건 싫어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좋아하는 것은 더해주고 싫어하는 것은 조금 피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 이렇게 같이 나눠봤는데요. 발달 과정이 조금 느린 아이가 있을 수도 있고 지금 좀 빠른 아이가 있을 수도 있어요. 당연한 거죠. 그거는 우리도 어른들도 조금 느린 사람과 조금 빠른 사람이 있죠. 그리고 나중에 가면 길게 보면 또 느린 사람이 치고 나갈 수도 있고 빠른 사람이 또 뒤처질 수도 있고, 그건 모르는 거예요. 미래는 모르는 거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200일, 300일 어떻게 발달하는지, 돌까지, 그리고 계속 커갈 때까지, 청소년기까지, 애가 어른이 될 때까지. 네, 그까지는 너무 먼 것 같고요. 아무튼 오래오래 여러분과 함께 보겠습니다. 일한이한테도 큰 도움이겠죠. 감사합니다. 안녕.